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8장 10절로 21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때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 든 자 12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15,000명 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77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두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 아들들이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 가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기드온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각인되어 있는 그 기억되는 내용이 있죠. 300명을 가지고 미디안의 13만 5천을 싸워서 이겼다. 그래서 기드온의 300용사라는 것이 기드온 하면 떠오르는 그 중요한 기억입니다. 또 하나 더 한다면 기드온 하면 여룹바알이죠. 기드온이 바로 그 바알과 대적해서 이긴 사실들을 그렇게 기드온에 대한 부분들을 기억합니다. 그렇게 위대하게 쓰임 받았습니다. 그것은 기드온이 대단하였다가 아니라 가장 연약하고 두려워하고 보잘것없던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입혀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300용사하면 자칫 오해되는 것이 기드온이 참 잘 싸웠다가 아니라 기드온이 참 많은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300용사는 기드온을 더 높여주는 데 쓰여지고 있어요. 작은 숫자를 가지고도 이기게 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참 대단하다. 300명의 용사는 그러려고 하나님께서 남겨둔 숫자가 아니었거든요. 300명은 뭐냐면 스스로 자고하여지지 않도록, 자기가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처럼 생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숫자를 죽인 것인데, 오히려 기드온은 내가 나를 따르는 저들을 통해서 내가 이겼고 내가 했다, 내가 했다, 내가 했다 쭉 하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기드온의 여룹바알과 기드온의 300용사에 대한 기록을 앞에서 하고 있지만 점점 점점 기드온의 어두운 부분들을 나타나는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계속해서 뒤에 기드온의 실패, 영적인 실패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하는 몇 가지 중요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것이 기드온에게 오늘 본문의 23절에 보면, 23절이 아니라 21절을 보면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낙타목에 초승달 장식은 뭐냐면 그들이 섬기던 달의 신이에요. 여신입니다. 남신은 주로 태양에 비유하고요. 여신은 주로 달로 표현합니다. 그 가운데 초승달 신. 이 여신에 비유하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한 것은 그냥 멋진 장식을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신을 품고 간 거예요. 그 장식입니다. 그들이 섬기던. 그런데 그것을 기드온은요, 그것을 보관을 합니다. 단순히 그걸 녹여가지고 어떤 한 것도 아니고 그 자체로 그가 미디안에 섬기는 우상을 섬기려고 했다, 뭐 그렇게까지 보지 않더라도 한 가지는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세바와 살문나를 죽인 사람이야 라는 그 영광에 대한 스스로의 자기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다른 사람 앞에 자기의 어떤 그 권위를 내세워주는데 그 전리품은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그것은 그만큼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기가 취해서 보관하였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숨겨져 있는 기드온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한 스스로가 교만해지는 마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앞에서는 모든 그 사람들의 말 속에서 겸손한 듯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을 높이는 그 대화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앞에 보면. 그러다가 그것을 취합니다. 뒤에 보면 기드온의 첩들이 나오고요. 기드온의 아내가 나오는데 셀 수 없이 많은 아내입니다. 그 아내가 많다는 것이 기드온의 아들들이 나옵니다. 몇 명이요? 70명이 나옵니다. 그럼 기드온의 아들들만 70명이면 기드온의 딸은 몇 명일까요? 솔로몬이 1000명의 첩이 있다고 하는 그 1000명은 주로 정략 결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온 나라가 평화를 했다라는 굉장히 정치적인 결정 안에서 일어났던 일들인데 기드온에게 있어서는 그렇지가 않아요. 기드온은 결혼을 많이 한 것입니다. 많은 여자를 두고 많은 아이를 낳게 했습니다. 오늘 또 표현을 보면 8장 18절에 보면요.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합니다. 기드온의 형제 같은데요. 형제의 모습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그 겉에 있는 모습들이 사치스럽고 얼마나 다른 사람보다는 특별하게 보였을까요? 그들이. 그런데 19절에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자, 왕자들의 같은 모습과 있었던 그 모습들, 아버지 요아스가 살던 집의 모습이 나오죠. 그렇게 잘 살던 그 어떤 부에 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뒤에 나오는 기드온의 아내들, 기드온의 첩, 기드온의 아들들, 그 다음에 기드온의 재산, 이런 내용들은 보면요, 기드온이 가지고 있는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는 왕이 되지 않겠다 영광을 돌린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기드온의 굉장히 영적으로 타락해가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들은 기드온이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던 내용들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방법, 잊어버리는 것도 심각한 문제지만 여호와의 이름을 들이대고 그 가운데 자기의 욕심을 숨기는 것도 악한 것입니다. 기드온은 여호와 이름을 잊어버렸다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기드온은 그 여호와 이름을 위에다 두고 자기는 여호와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듯하지만 그 뒤에서 자기가 취하고자 하시는 물질에 대한 욕심과 명예와 그 다음에 그 모든 것들을 스스로 왕 안 한다고 하면서 왕처럼 하는 그런 일들은 다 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면 기드온이 잊은 게 있어요. 우리가 잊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하나님을 잊지 않는다고요. 그래요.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르대요. 그리고 우리는 여호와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하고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날마다 우리는 사는 것처럼 보인대요. 그런데 기드온은 여호와 이름을 앞에 두고 그 뒤에 숨어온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인 거예요. 하나님의 여호와 이름의 그 권위를 가지고 오히려 그걸 가지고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의 권위를 쓴 거예요. 그 핵심의 정점에 무엇이 있습니까? 에봇이 있어요. 에봇. 여호와 이름을 위해서 멋지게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에봇을 만든 것처럼 보여요. 그것을 걷어들이기 위해서 뒤에 보면요, 전리품들을 다 취해요. 금이 굉장히 많아요. 뭐 조금 요만큼 거둔 것이 아니라 저들에 있는 미디안 13명에게 얻었던 그 귀걸이들과 금들을 다 하니까 그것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거 다 가져와 가지고 여호와를 위해서 드린다고 했는데 기드온은 그걸 가지고 뭐만 했느냐? 에봇 하나 만들었어요. 옷 하나 만들었어요. 나머지는 다 어디 있을까요? 기드온의 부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마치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뭐 만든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밑에 그 이름 뒤에 숨어 있어요. 그것이 기드온이 영적으로 타락했던 과정입니다. 그 일들이 뒤에 오면서요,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본문들이 나오는데 숙곳과 브누엘이에요. 여러분, 숙곳이 제일 먼저 어디서 나오고 누가 이름을 지은 것인 줄 아세요? 야곱이 지은 이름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와 화해하고, 형 에서와 화해하기 전에 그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합니까? 살려달라고요. 형이 당장 올 것 때문에 얍복강 강가에서 얼마나 하나님께 막 발발 떨면서 밤새도록 두려워합니까? 멀리서 보니까 400명이 데리고 군대를 데리고 온다고 하는데 얼마나 두려웠습니까?
그런데 형 에서가 왔는데 형이 죽이려고 하지 않고요. 함께 울고 위로하고 그 재산 네 가지라고 하면서 이젠 같이 살자 얘기를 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푸신 은혜였어요. 너무 감사했어요. 그곳이 숙곳이에요. 그곳에서 그가 자기를 위해서 집을 짓고 그 다음에 가축들을 위해서 우릿간을 짓고 그 이름을 숙곳이라고 해요. 거긴 야곱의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장소가 숙곳이에요. 그 다음에 브누엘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브니엘 하면 뭐죠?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이죠. 브니엘이란 뜻이에요. 이게 브누엘이 브니엘에서 나온 똑같은 말입니다. 창세기 33장 17절에 보면요. 거기서 하나님이 야곱 축복한지라 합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바로 얍복강 강가에서요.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는데 당신이 누구십니까? 라고 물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가 야곱을 축복하고 당신의 이름을 말하고 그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이름을 주시면서 거기서 하나님께 축복을 합니다. 그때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라고 했대요. 왜냐하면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덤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였는데 내 생명이 보였다. 여호와의 샬롬이 무슨 뜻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서 하나님과 원수되었었는데 그걸 뭐예요? 하나님께서 화해시켜 주시고 자기 생명을 보존하여 주셨대요. 기드온에게도 그 이름이 있어요. 브니엘이나 여호와 샬롬이나 다 뭐예요? 하나님을 대면하고 보았는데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이에요. 그게 브니엘이라는 뜻 이름이에요. 브누엘이 바로 그 장소고 그것 때문에 새롭게 만들어진 지명이에요. 그럼 숙곳과 브니엘을 그가 지나칩니다. 그곳에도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이 단지파들이 살고 있어요. 그 이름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 이름이고 하나님과 화해한 이름이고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그 땅에 살게 해주셨던 이름이에요. 그 이름 안에 그 이름을 기억하고 지금 그 앞에 보면요. 기드온이 우리 민족의 역사를 알고 있어요. 우리 민족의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 하나님이 우리를 떠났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스라엘 역사를 알고 있어요. 지명도 그 나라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세워져 있는 지명 자체가 이 뜻이었거든요. 근데 그곳에 갔는데 자기를 거절한다는 그것으로 내가 300명을 가지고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왔는데 나를 거절했대요. 내가 누군데, 내가 여룹바알인데, 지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돌아올 때 이것에 대해서 보복할 것이래요. 원수를 갚을 것이래요. 자기 자존심이 상한 것에 대해서 분명히 너에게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것이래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돌아올 때요, 세바와 살문나 장로들을 다 모읍니다. 77명을 모아요. 장로들을 왜 모으겠어요? 네가 나한테 나 우습게 알았지? 봐라, 내가 말한 대로 내가 다시 돌아왔지. 네가 틀렸지. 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죽여요. 그 장로들만 죽였습니까? 성읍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다 죽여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영광이란 개념이 전혀 없어요. 뭐만 남았습니까? 기드온의 자존심 때문에 있었던 그 분노의 화풀이가 남아요. 세바와 살문나를 죽입니다. 그 화풀이만 남는데 그곳이 어디서 죽였냐면 브니엘과 숙곳에서 죽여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죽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 이름 앞에서 그것을 기억하면서 거기서 다 죽입니다. 그리고 세바와 살문나를 죽여요. 세바와 살문나를 처음에 누구를 통해서 죽이게 해요? 아들을 통해서 죽이게 해요. 너 얌마, 너도 이렇게 해서 너도 용감해져야 돼. 아들을 통해서 죽이게 합니다. 그 안에 뭘 줄 수 없어요? 아버지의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던 그 은혜의 비밀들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영광도 없어요. 얌마, 너도 나처럼 용감해지려면 이 정도 해야 돼. 네가 해. 해봐. 그런데 그 아들은 나이가 젊어서 두려워서 하지 못했대요. 아버지는 뭘 시킨 거예요? 그 두려움을 이겨서 용사가 한번 돼봐. 나처럼 돼봐. 그거예요. 그리고 그가 죽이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가 나서서 죽여요. 거기에는 그가 죽일 때는 무엇 때문에 그래요? 내 형제를 죽였다라는 것에 대한 보복으로 죽여요. 네가 내 형제를 죽이지 않았다면 나도 너 죽이지 않았을 거야. 내 형제를 죽여서 난 이거 죽이는 것이야 라고 있는 그 정당성을 말하는데 보복에 대한 정당성을 얘기하고, 그리고 아들한테 그걸 가르쳐요. 야, 인마, 너도 그런 일들이 있으면, 아들아, 이러한 일들이 있으면 절대 용서하지 말고 끝까지 해야 돼. 네가 죽여.
그 안에 하나님에 대한 은혜와 어떻게 300명이 가면서 15,000명이라도 죽일 수 있겠어요? 다 지금 누가 한 거예요? 내가 한 거예요. 내가. 기드온이 자기가 했다고 바뀌어요. 내가 누구간데 나는 미디안 지파 속에서 가장 집은 가문 속에서 그 아버지 집에서도 가장 작은 아이라고 말했던 그가 점점 점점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올라가더니만 그 다음엔 어디까지 와 있어요? 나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 다음에 내가 얼마나 용감한 사람인지 자식한테 그거 가리키고 있어요. 그가 기드온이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예요? 그것을 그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딱 앞에 두고 그 뒤에서 모든 재물들을 다 취해요. 전리품으로 가져온 것 나한테 가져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쓸게. 그리고 에봇 하나 만들어 놓고 합니다. 그 많은 아내들을 건드리고 그 많은 뒤에 이제 쭉 나오는 것들은 재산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왕이 아니라고 하면서 왕처럼 행동을 하고 자식들을 왕자처럼 행동해요. 아비멜렉이라는 첩의 아들 아비멜렉이 나중에 다 죽이잖아요. 아비멜렉의 이름이 뭐예요? 내 아버지는 왕이시다라는 뜻이에요. 그것을 아들의 이름을 짓는데 아들 이름을 내 아버지는 왕이시다라는 뜻으로 줘요. 아닌데 아무것도 아닌 척하면서 실질적으로 모든 것을 다 누리는 그런 영적인 타락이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는 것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하는 것, 기드온처럼 여호와 이름을 앞에 두고 그 뒤에 숨어서 나의 모든 욕구와 나의 모든 욕심들을 다 채우려는 악한 일들이 우리 속에서는 경계해야 될 정말 심각한 영적인 타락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들이 완전히 그 이름이 다 남아요. 기드온의 씨가 하나도 남지 않습니다. 70명도 피해 자식들이 형제가 70명도 죽이고 아비멜렉도 그렇게 죽어가요. 기드온의 씨가 하나도 남지 않아요. 그에게 있어서 남겨줄 영적인 유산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해지는데요, 기드온이. 그에게 있어서 뭘 배우게 하는 것일까요? 기드온이 앞에서 하나님의 순종이요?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앞이 실패하더라도 뒤가 온전해지면 그것이 회복한 것입니다. 삼손은 그렇게 쓰임받았어요. 앞에는 실패했는데 그의 마지막을, 그래서 삼손은 마지막에 어떻게 합니까? 그가 이스라엘의 묘실에 묻혀요. 그는 그래서 그에게 있어서 그는 마지막 사사로서의 온전함을, 존귀함을 가지고 죽어요. 부끄러운 과정을 겪었지만, 그러나 위대한 과정을 겪었지만 기드온의 삶 속에서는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그럼 뭘 기억해야 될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게 하신 이름, 저와 여러분에게 브니엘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숙곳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삶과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이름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이름이 언제 우리가 교만하여질 때 그 이름이 나를 어떻게 만들 수 있도록, 겸손해질 수 있도록. 브니엘의 이름을 얻게 된 그곳에서 야곱은 그 몸에 뭘 가지고 있었습니까? 상처를 가지고 있었어요. 다리를 절었어요. 다리를 절었어요. 그런데 그 다리를 절게 된 자기의 모습을요, 다른 사람들 앞에 부끄럽게 숨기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상처를 다른 사람들에게 다 알게 하고 기념하게 했어요. 왜? 내가 비록 다리는 절게 되었지만 이 절게 된 것 자체는 하나님께 받은 큰 은혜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조상들은 음식을 먹지 않았다 그러죠. 그걸 기념했다는 거예요, 은혜를. 그런데 그곳을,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 용서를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낮게 하셨던 이유, 기드온을 높게 하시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지금 낮게 하시고 있습니다. 낮게 하시면 하실수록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뭐 하시려고? 우리를 더 높이 쓰시려고. 높이 쓰셨는데 그곳에서 날개 없이 추락하는 비참한 존재 되지 아니하도록 낮게 하실 때 뭘 준비하는 거예요? 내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 나를 낮췄을 때 절개하셨던 내 다리가 오히려 나를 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낮아졌을 때 도망가려고 하지 말고 빨리 이것을 문제를 해결하려고 몸부림치기 전에 이 낮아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를 쓰실 때 절대 그 내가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위치를 잊어버리지 않는 그 영적인 비밀들을 하나님 지금 나를 낮아지게 하셨을 때 잘 훈련받게 하시고 잘 나의 마음의 심령 속에 나의 모든 삶 속에 각인되도록 하셔서 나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잊지도 않게 하시고 여호와 이름 뒤에서 나의 탐욕을 숨기고 악한 일을 하지도 망령되이 일컫지도 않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에게 있어서는 영적인 유산만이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어지게 하옵소서. 나의 그 잔인함과 나의 욕심과 나의 탐욕과 나의 죄성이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다음 세대에 나의 영향받는 그 다음 후배들에게 남겨지지 아니하도록, 칼로 아버지의 용감함을 증명하도록 또 가르쳐 주려고 했던 결국 그 기드온의 칼은 그 칼이 뭘 위해서 쓰여요? 형제를 잔인하게 죽이는 그 칼밖에 유산으로 남지 않아 가지고 서로 죽이고 해가지고 결국 씨가 말라버리는 그 일들이 결국 일어납니다. 얼마나 무서워요. 얼마나 무서워요. 거기에 지금 오늘 본문에 그 싹이 나오잖아요. 초승달. 그 다음에 그 아이에게 쥐어져 있는 그 칼, 숙곳 브니엘 사람들에게 했던 그 보복, 이런 모든 단어들, 그 자존심, 모든 단어들, 우리 속에 뿌리 박힌 혹시 그러한 것이 싹이 보이거든 하나님 성령의 소멸하는 불로 완전히 태워주시옵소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기도하고 은혜 가운데 거룩함이 창조되어질 수 있도록 정결함과 정직한 영을 창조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거룩한 백성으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